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무료방 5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입니다. 5번 방에선 처음 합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한미글로벌, HD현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포스코 그룹 주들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이거 뭐 당연히 이거 대주도 포스코 홀딩스인데 조금 지금 조정을 받고는 있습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뭐 다양하게 우리가 해석이 될 수 있어요. 뭐 이쪽 무역이지만 뭐 에너지 부분도 있고 또 뭐 철강 부분도 있고 뭐 가스 부분도 있고요. 자, 그리고 2차전지 부분도 좀 있습니다. 친환경 뭐 이런 것들 많이 여기서 주목을 많이 받았죠. 포스코주들 마지막에 급등할 때 이런 라인들 함께 올라온 것들 체크하실 필요가 있죠. 자, 원래는 막 그렇게 막 활발하게 움직이진 않았었어요. 여기서 그냥 박스만 치던 종목인데 포스코주들 올라오면서 크게 올라왔습니다. 28,000원이 중요한 자리였잖아요. 자, 28,000원. 자, 일단 라인 몇 개를 그을게요. 자, 28,000원이 얘는 이제 중심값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단위 저항값 30,000원. 자, 요 안에서 이제 주가 형성 얘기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전 고가 34,600원. 자, 일단은 이전 고가는 잠시 조금 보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단기 약성도 있고, 최근에 2차 전지로 조금 묶인 애들이 조정을 좀 받고 있죠. 근데 얘는 어제 그제는 굉장히 강한 흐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올라온 플라로 라인 4단, 26,500원. 자, 여기가 이제 중요한 라인인데, 자, 수급을 봐도 지금 여기서 잡아당기는 힘들은 메이저들 잡아당기는 힘은 좀 있었어요. 얘가 뭐 생각보다 그렇게 가볍지는 않아요. 시총 이게 5조짜리입니다. 그래도 인터내셔널이라서 좀 가볍게 움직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 5조예요. 가벼운 건 아니에요. 근데 18.8%, 자, 23% 이런 것들 보셨듯이 이렇게 그 어떤 테마가 타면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거 급등하고 차익 실현 물량 나온 그런 캔들이죠. 거래량도 탔고, 그리고 자, 이날 캔들 한번 보시면 4월 18일 30분 봉으로 볼까요?
예, 그죠? 예, 초반에서 윗꼬리 달고 밀려 내려왔잖아요. 이런 것들은 차익 실현 캔들이에요. 대부분. 예. 됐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악성 물량으로 넘겨두고, 그럼 32,000원에도 하나 선을 거놔야 되네요. 자, 32,000 되돌림은 바로 다음날 나왔네요. 그죠? 예, 다음날 나오긴 했습니다. 되돌림이. 예. 자, 그렇다면 얘는 당분간 요렇게 요 박스를 치면서 30,000원 터치하면 조금 밀리고 밀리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리고 내려오면 26,500원 깨거나 닿으면, 예, 매수세가 훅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자, 월봉 자리에서도 지금 이제 둥글게 타원 말면서 올라가는 형태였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전달되는 월봉의 에너지는 아직은 살아있다라고 봐야 돼요. 지금 이 차트는 죽은 차트가 절대로 아니에요. 이거 맞고 내려왔다고. 예. 자, 쌍탑도 가능한데 이게 dual top은 조금 빨리 나왔어야 돼요. 시기적으로 좀 늦어졌죠. 예, 그렇다는 건 일단은 여기 악성 매물은 일단 차트상으로는 빨리 고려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일단은 3만원 돌파를 한번 우리가 눈여겨봐야 돼요. 3만원 돌파. 예. 자, 3만, 근데 이제 2차전지랑 차트는 완전하게 똑같이는 안 가고 있죠, 지금은. 예. 그런 차별성은 둘 필요는 있다라는 거. 예. 자, 3만원 돌파해서 32,000원 정도까지 일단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는 또 이제 오는 수급 봐야 돼요. 네. 자, 한미글로벌이고, 한미글로벌은 이제 네옴시티 때 폭등을 했었죠. 근데 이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 파동은 끝났어요. 자, 제가 영상 앞에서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찍었는데 35,000원 그리고 40,000원 되돌림, 신고가는 어렵다고 분명히 영상에 적어놨습니다. 말씀해 드렸어요. 예. 얘는 그렇다는 건 뭐냐면 제가 맞췄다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뭐냐면 지지저항 그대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예. 자, 이렇게. 자, 근데 이거 하나가 더 안 나오고 일로 솟았다는 건 그나마, 예, 그래도 강했다는 흐름이에요. 예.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죠? 예. 4만원 한번 박스 더 주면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근데 얘는 26,000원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아마 2만원 초반까지, 2만원이나 300일선에서 멈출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죠. 예. 자, 왜냐면 네옴시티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네옴시티 이런 테마들은 사실 신기루라고 좀 봐야 돼요. 그죠? 예. 실제로 우리 기업들이 얼마나 혜택을 받는지도 그냥 우리끼리 계산하는 거죠. 예. 실제로 보면 요새는 거의 중국이 다 해먹어요. 예. 이런 거 보면. 예.
자, 어쨌든 이 파동만 해도 얘는 굉장히 A 플러스 플러스급 차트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확실하게 반등파도 나왔다는 거. 자, 좀 더 나온다면 이거, 그죠? 기대를 해야죠. 근데 네옴시티에서 진짜 한미글로벌하고 뭐 MOU라도 작성을 하고, 아니면 MOU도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그냥 손가락 걸고 약속한 거밖에 안 되죠. 찢어버리면 그만입니다. 진짜로 막 돈이 오가야죠. 아, 그래, 너희들이 맡아서 해다오 이러고, 뭐 계약금이라도 들어오고 이러면 몰라도, 그냥 지금 이제, 그리고 네옴시티가 원래 되게 오래된 얘기인 거 아실 겁니다. 그 흐름은 끝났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자, 어쨌든 26,000원이라도 지지 못하면 300일선 2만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진짜 확실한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자, 다음에 HD 현대, 자, 얘도 요새 많이 내려왔죠. 근데 사실 많이 내려왔다기보다 여기서부터 보시면 실적 발표 때, 자, 얘가 이제 1분기 확정치가 그렇게 사실 잘 나오진 않았어요. 예, 솔직히. 예, 80억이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근데 4분기가 283억, 작년 3분기가 300억, 작년 2분기가 238억이에요. 예, 그죠? 그 전해에 보다는 잘 나왔지만, 예, 분기 대비해 보면, 예, 4분기, 최근 4분기로 보면 굉장히 좀 실적이 안 나온 건 맞아요. 예. 자, 그리고 지금 신재생 에너지도 그닥, 예, 힘을 내진 못하고 있죠. 예, 당연합니다. 지금, 예, 뭐 시장도 많이 빠졌지만, 예, 그동안 움직인 테마는 없었어요. 전기차 외에는, 전기차 2차 전지 외에는 아예 없었다는 얘기죠. 예. 자, 그리고 얘는 결국은 이런 종목들이 많아요. 예, 크게 기대감을 슈팅 줬다가, 자, 이게 잘 버텼죠. 이게 굉장히 잘 버틴 건데, 장도 무너지고, 예, 약간 어떤 이슈거리가 없어지면 어때요? 매도세가 확 나오죠. 예, 그만큼 지금 시장이 한정된 유동성으로, 자, 코로나 때 이때는 막 돈이 팍팍 들어왔잖아요. 예, 금리도 바닥이었고, 예, 유동성 갈 데가 없어 증시판으로 다 들어올 때는, 예, 잘 오르지만, 이렇게 조금만 방심한 종목들, 아니면 꼬투리 잡힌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그냥, 예, 일단은 패대기 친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종목도 다 거의 멈췄어요. 지금 캔들 보시면, 자, 이거 음봉 4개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자, 얘도 사실 긴 음봉이에요. 예, 얘도 어떻게 보면, 예, 여기서 끝나서 망정이지. 근데 이걸 이어가면 어때요? 얘는 개파락이 떴죠. 그렇다면 얘가 제일 큰 봉이에요. 자, 거래량도 제일 많죠. 예. 자, 이 음봉이 중요하죠. 근데 제가 앞전에 거둔 선들 보세요. 다 거기에 걸쳐요, 거의. 얘는 양봉에 걸치죠. 예. 자, 이렇다는 건 얘도 마디 저항마다 그대로 다 빠졌다는 얘기예요. 자, 41,000원에 제가 선 거놨습니다. 예. 뭐 저점은 39,850원이지만 41,000 부근에서 캔들이 짧아지고 있죠. 이렇다는 건 이제 얘도 가격 메리트는 생겼다는 얘기예요. 자, 기관들 매도 물량이 일단 주도한 걸로 보여요. 자, 특별히 얘가 태양광이 안 좋아 뭐 이런 약점이 잡힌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그거 같아요. 이 80억이라는 영업이익, 사실 재작년 대비해서는 사실 굉장히 좋은 실적인데도 작년 대비 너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들, 그러면서 매도 물량이 나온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제가 뉴스를 특별히는 못 봤어요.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이 뭐 이렇게 그야말로 크게 하락한 거에 대해서 최근에. 자, 그래서 뭐 태양광들은 특히 신재생 에너지들 중에 태양광들, 뭐 원자력, 뭐 이런 테마들, 풍력 올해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주목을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주목이 아니라 수급을 못 받는 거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사실 맞아요. 자, 다른 어떤 그 에너지 종목들도 뭐, 자, 예를 들면 뭐 풍력 볼까요? 자, CS 이런 애들은 실적도 잘 나오고 뭐 그대로 잘 움직이죠. 자, 뭐 동국 시리즈들은 다른 테마도 있으니까, 동국 산업은 다른 테마도 있는데 얘도 많이 내려왔죠. 많이 올랐기 때문이라는 얘기예요. 자, 한화솔루션. 근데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말고도 많아요. 자, 근데 우리가 한화솔루션이 태양광 중에 제일 사이즈가 크죠. 자, 얘도 보시면 어때요? 똑같죠. 현대에너지솔루션보다는 덜 무너졌는데 얘도 크게 무너졌어요, 이날. 얘는 더 무겁잖아요. 이게 몇 조 되죠? 8조예요, 8조. 내려서 8조죠. 자, 이런 것들 비교해 보시면 이제 에너지 섹터들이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뭐 반등은 줄 거라고 봐요. 특히 태양광 쪽은 언제든지 반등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빨리 하락을 더 멈춰야 돼요. 뭐 조금 더 빠지고 이런 건 상관없는데 여기 이렇게 매물 소화하고 떨어진 매물, 거래량도 많이 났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 떨어진 매물들, 그죠? 위에서 이 음봉들, 이 매물도 빨리 소화를 좀 해줘야 돼요. 이것도. 그래서 요거 먹는데, 그러니까 즉 이제 5만 원이 저항, 여기 갭라인까지 해서 5만 원이 앞으로 저항이 됩니다. 단기로. 자, 5만 원 회복하는지가 일단 관건이에요. 근데 저는 회복할 수 있다라고 봐요. 이 정도는. 근데 이 두 캔들, 특히 얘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지만 요 두 개 캔들 때문에 얘는 아마 한 두 달 이상이라는 시간을 낭비하게 될 겁니다. 이게 이렇게 바로 못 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또 매물 받고 떨어지는 거 보고 또 올라가는 거, 또 좀만 올라오면 또 단기 차익 실현 물량 받고, 이런 시간이 적어도 두 달은 소비될 가능성이 높아요.
빨리 가면 좋습니다. 빨리 가면 갈수록 1차 고비 46,000원, 2차 고비 5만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무료방 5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였습니다. 자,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최강주 무료방 바로가기 클릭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